우와, 바다다!
행동아, 조심해라. 그러다 넘어질라.
할머니, 바다가 너무 예뻐요. 이리 와보세요.
조심히 놀아라. 어머니, 더운데 이리로 오세요. 오냐.
와, 수박이 꿀이네요, 꿀.
행동아, 수박이 너무 맛있구나. 이리 오너라.
으아!
응? 아, 이게 무슨 일이람?
아, 엄마, 발!
아니, 발이 갑자기 왜 쥐가 난 건가? 어? 발목이 심하게 부었네. 응? 아, 얘가 왜 이러지?
뭔가에 물린 것 같은데요. 여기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
많이 아프니?
네, 너무 가렵고 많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채찍 모양의 상처가 나고 이렇게 부어오른 걸 보니 해파리에 쏘인 게 틀림없네요.
해파리요?
어쩐지 요즘 바닷가에 해파리가 많이 나타나 피해가 크다고 하던데. 네, 이렇게 해파리에 쏘이면 일단 물에서 빨리 나와야 해요. 먼저 바닷물을 이용해서 10분 이상 해파리에 쏘인 부위를 충분히 세척하여 남아있는 자포를 최대한 많이 제거해 주어야 합니다. 아버님, 혹시 신용카드 있으세요? 네, 뭐 하시게요? 해파리의 자포를 제거하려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신용카드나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조개 껍데기 같은 넓고 평평한 것을 이용해서 해파리 독침이 박힌 반대 방향으로 긁어 독침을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아, 네. 해파리는 벌처럼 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촉수로 사람의 피부를 스치게 하면서 손상을 입힌 후 3, 4분 후에 독이 나오기 시작하므로 자포를 빠르게 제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10분 이상 바닷물로 충분히 상처 부위를 세척해줍니다. 그리고 해파리에 쏘인 부상자가 알러지 반응이 없는지 살펴보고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행동아, 이젠 괜찮니?
네, 아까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대개는 초기에 빨리 응급처치를 잘하면 빨리 회복될 수 있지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방치해두면 나중에 호흡곤란이나 쇼크 등이 올 수가 있으므로 재빨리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혹시 바닷물 말고 다른 것으로 응급조치를 할 수 있나요?
그럼 생리식염수로도 상처 부위를 세척해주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신속히 응급처치 후 병원을 찾는 것이 안전합니다.
바닷물과 생리식염수로 왜 상처 부위를 세척해야 하는 거죠?
해파리는 자기가 살던 바닷물과 다른 액체에 닿게 되면 염도 차이 때문에 자포세포가 터져 독성이 퍼지므로 응급처치를 할 경우 바닷물이나 생리식염수로 세척해주는 게 좋거든요.
이런, 해파리 출몰로 피해가 적지 않겠어요.
그럼 해파리에 쏘인 피서객 치료비뿐만 아니라 해수욕장을 잠시 폐쇄하기라도 하면 그 피해 금액도 만만치 않지. 해파리가 공포의 대상이 되면 당연히 피서객이 줄어들어 관광산업에 큰 손해를 줄 테고 말이야. 그뿐만이 아니에요. 어민들도 해파리 때문에 입는 피해가 한 해 3천억 원이 넘는다고 해요. 어이쿠, 그렇게나 많이요? 네. 작년 피해 내역 자료를 보면 해파리 때문에 가두리 양식 등 모든 어업에서 어획량이 감소하고 상품 가치가 하락할 뿐 아니라 작업 시간까지 지연되면서 어민들의 걱정이 날로 커지고 있어요. 게다가 엄청난 해파리 떼들이 어구를 파손시키고 어민들의 피부나 손, 얼굴 등에 상처를 입히니 정말 생계와 안전을 위협하는 불청객이 따로 없죠.
어이구, 정말 해파리라고 얕봤다간 큰일 나겠네요.
해파리들 정말 무서워요.
우리 행동이는 괜찮은 건가요?
좀 많이 붓긴 했지만 금방 가라앉을 거예요. 해파리에 물렸어도 호흡곤란이나 마비 증상이 오지 않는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아저씨. 그런데 쏘인 데가 너무 간지러워요.
안 돼요. 아무리 따갑고 간지러워도 절대로 쏘인 곳을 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해파리에 쏘인 부분을 만지거나 긁으면 상처 부위가 덧나거나 혹시 제거되지 않은 해파리 자포가 피부 속으로 깊숙이 들어갈 수 있으니 가급적 상처 부위를 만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 행동아. 만지지 말고 조금만 참아라.
지난해 부산 지역 해수욕장에서만도 피서객 400여 명이 해파리에 쏘였어요. 해파리 출현이 점점 커지고 있으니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놀이 후 따끔거리고 화끈거릴 때 상처 부위가 채찍에 맞은 것처럼 길다랗고 빨간 줄이 생기면 해파리에 쏘인 거예요. 해파리에 쏘이면 증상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독성이 있는 해파리에 쏘이게 되면 따끔따끔한 통증과 일시적인 근육마비가 오게 되지만 심할 경우에는 기절이나 호흡 곤란, 심장마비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또 물속에 있을 때 근육이 마비되면 익사의 위험도 매우 크죠.
그럼 바닷가에서 해파리를 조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해파리 출현 예보가 있으면 해변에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또 쓰레기더미 같은 데 해파리가 있으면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
어두운 해변을 걸을 땐 반드시 발을 보호할 수 있게 신발을 신어야 해요.
아, 네. 해파리에 대한 피해는 스스로 안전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하군요.
네, 조금만 주의하시면 이런 사고 없이 즐거운 피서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아유, 고맙습니다. 덕분에 우리 행동이도 무사하고 이제 해파리에 쏘였을 때 응급처치 방법도 단단히 알았으니 훨씬 마음이 놓이네요.
네, 할머님 같은 노약자분들은 더 각별히 주의하셔야 해요.
감사합니다, 구조대원 아저씨. 이제 바닷가에선 해파리를 조심하면서 놀아야겠네요.
그래, 얼른 나와서 재밌게 놀다 가렴. 자, 이제 행동이도 다 나았고 우리 가족 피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해파리 물러거라!
가자!
가자!
와!